안녕하세요. 흥미로운 어원 이야기로 단어를 쉽게 암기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Hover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Hover 하면은 공중에서 선회하다 이런 뜻이에요. 선회하다, 뭐 떠다니다. 이쪽 부분이 어원인데 이게 일단은 뭐 잡다 또는 뭐 잡아 올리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 기원을 두고서 이 뿌리에 대해서 학자들의 견해가 일치하진 않아요. 어떤 일부의 학자들은 일단 이게 유명한 작곡가인 이 사람과 어원이 같다 그래요. 베토벤이죠. 영어 발음은 베이토번 이렇게 되는데 이쪽 이 부분이 높은 곳에 근대 농장에 사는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높은 곳에 있는 근대 농장에 사는 사람인데 이게 바로 근대를 나타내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원이 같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어원학자들도 있는데 그에 반해서 다른 견해를 가진 어원학자들도 있습니다. 그 어원학자들은 이렇게 주장해요. 이게 hawk, 이게 매인데 이것과 어원이 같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매는 어떻게 된 거냐면 먹이를 잡아서 확 올려채죠. 낚아 올려칩니다. 그래서 매라는 명칭이 붙은 건데 have하고 다 어원이 같아요. Have는 가지다 또는 잡다죠. 그래서 이렇게 다 연결됩니다. 게다가 잡아 올리다 해서 위로 올리다라는 단어도 있긴 있어요. 그게 뭐냐면 heave입니다. 그리고 좀 더 쉬운 단어도 있어요. 헤비급 할 때. Heavy하면 무거운인데 원래는 무게를 잡고 있는, 갖고 있는 이에요. 그래서 이게 전부 다 어원이 같은데 이거 사실 쉽게 접근하려면 어떻게 접근하시면 되냐면 이 헤비급 끼고 외우시면은 다 해결돼요. 무슨 무거운 저기 어떤 말이냐면 이게 무거운이죠. 무거우면 사람이 무거운, 덩치가 좋은, 그래서 힘이 센, 들어올릴 수 있는 해서 쫙 정리하시면은 다 해결됩니다. Heave하면 들어올리다, hover하면 들어올려져서 선회하다, 선회하다, 떠다니다. Hawk는 여기 먹이를 잡아채서 들어올려서 날아가는 새 해서 네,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은 다 쉽게 해결됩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